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십이월 이일 오늘 월요일 아침입니다. 이제 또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좀 나는 것 같아요. 오늘도 우리 말씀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채우고 하루 삶의 자리로 나가는 여러분들 되시리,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생명의 삶 말씀 나눠 오늘 본문은 요한계시록 칠 장 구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 여러분 그 비전 찬양 좋아하시나요? 어, 비전 찬양에 보면 오늘 본문의 구절이 후렴구에 그대로 나오죠. 어떤 장면이죠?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어떤 찬양인지 아시겠죠? 이 절망을 향해 나아가던 일곱 인, 그 중에서 이제 여섯 개 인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런 메시지들을 보고 있으면 종말이 결코 쉽지 않은 일이라는 걸 알게 돼요. 하지만 그 가운데 이 지금 이 여섯 번째 인을 떼고 나타나는 장면을 보세요. 하나님의 어린 양, 그리고 그 보좌와 그 가운데 선 성도들, 그리고 노래, 이 울려 퍼지는 큰 찬, 찬송의 소리가 우리가 종말을 마주하는 두려움이 아니라 기대와 감격으로 바뀌게 되는 걸 보게 되죠. 어, 큰 환난에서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서 희게 된 사람들, 구속함을 입은 성도들이 모두 어린 양 앞에 서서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모습, 과거의 아픈 모습은 보이지 않고 상처는 보이지 않고 그들의 삶이 매일 찬양하며 경배하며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그러한 삶을 보게 됩니다. 천국의 모습은 다른 무엇보다 우리 삶이 가장 기쁘고 즐거운 순간으로 가득 채워졌다라는 것, 그 즐거움의 연속, 바로 예배의 연속성이 우리가 천국을 사모하는 가장 그 천국을 기대하는 가장 중요한 모습 아닐까요? 모든 눈물을 씻겨, 눈물이 씻겨지고, 어, 고통이 사라지고 우리가 위로받을 그날을 손꼽아 기다리면서 주님 오실 그때를 바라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종말의 때를 우리가 바라보면서 기도함으로 주님 오시기를 꿈꾸는 그러한 여러분들의 하루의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행복한, 어, 월요일 되세요. 감사합니다.